제가 머리띠를 매일 끼고 다니거든요. 어, 한 일 년 반 정도 됐고요. 제가 매일 이 머리띠를 하고 다니니까 사람들은 제가 머리띠를 굉장히 좋아하는 줄 알더라고요. 뭐, 또 많은 분들이 머리띠가 잘 어울린다고 해주셔서 나름 감사하게는 생각하고는 있지만 그래도 저는 머리띠를 너무 이제는 빨리 좀 빼고 싶습니다. 그만 끼고 싶어요. 음, 제가 머리띠를 끼게 된 계기는 바로 탈모 때문인데요. 어, 제가 저의 모든 고통과 이 불행이 바로 허리 통증에서 오지 않았겠습니까? 그래서 이제 허리 통증으로 인한 투병 생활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고 또 공황장애와 우울증까지 겪다 보니까 정말 스트레스가 극에 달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탈모 증상이 자연스럽게 왔고 이제 탈모 증상이 오다 보니까 이제 외모가 점점 못생겨지잖아요. 이제 그로 인해 그 빠진 머리카락들을 보면서 더 스트레스를 받고 그러면 더 빠지고 해서 그 탈모의 그 증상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악순환이 됐던 것 같아요. 어, 그랬는데 다행히도 증상이 좀 호전이 되면서 저의 머리가 다시 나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머리가 지금 이만큼 자랐어요. 이만큼 자랐는데 아직 이 머리가 뒤에 묶이지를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정리 차원에서 이렇게 머리띠를 하고 다녀요.